수화물을 찾고 출구로 나옵니다. 사람들을 따라서 나갑니다. 택시, 버스, 주차장, 그 다음에 렌트카가 보입니다. 렌트카 방향으로 가요. 렌트카 셔틀이라고 적혀 있는데 그곳이 버스 타는 곳입니다. 렌트카 셔틀 보이시죠? 쭉 따라서 가면 렌트카 버스 주차장을 갈 수 있습니다. 게이트로는 5번 게이트입니다. 5번 게이트를 통해서 나가게 되면 가장 가깝습니다. 지금부터는 사람들이 이동하는 방향으로 같이 흘러가면 돼요. 렌터카 셔틀버스라고 보이시죠? 저 방향으로 쭉 쭉 가면 됩니다. 네, 또다시 사람들과 섞여서 흘러가요. 렌트카 셔틀은 1번에서 8번까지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해당되는 렌트카 버스의 번호를 알아야지 찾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나의 번호에 맞는 렌트카 셔틀버스 주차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지금 렌트카 버스가 이렇게 주차되어 있죠? 네. 여기에서 자기가 렌트한 렌트카 버스 주차장을 가시면 됩니다. 주차장 바닥에 보면 이렇게 번호가 있어요. 그 번호를 확인하시고 내가 렌트한 렌트카 회사가 맞는지 확인하시고 버스에 탑승하셔서 렌트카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만약에 불안하다면 버스 기사님한테 우리 렌트카 회사로 가는지 다시 한번 물어보시고 탑승하시면 돼요. 그러면 모두 모두 즐거운 여행 되세요.